자, 유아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제 대망의 오 주년 대규모 업데이트라고 말하려 했지만 대규모가 아니었습니다. 예, 대규모가 아니었고 어, 내용 자체를 간단하게 지금 정리를 해봤는데 이 모아시스를 통해서 정리를 했고 패치 노트를 통해서 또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영지 리뉴얼 일 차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영지 리뉴얼 일 차 업데이트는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지휘소 구 단계가 나왔고 어, 그 다음에 건물 변화 및 마력 정수 제작이 가능해졌고, 가문 영지 정보에서 가문 업적을 볼 수가 있고, 가문 영지 정보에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가문의 위상 관련 깃발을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패치 노트를 보시면 쭉 개발자 코멘트가 있는데 이거 간단하게 한번 읽, 읽어볼게요. 연회를 개최할 때마다 여러 모험가님께서 영지 업데이트를 바라는 말씀을 전해주셨다. 늘 모험가님의 기대에 빠르게 화답해드리지 못해 아쉬운 마음이 있다. 영지는 전투 외에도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하고 조금은 다른 성격의 콘텐츠를 통해 플레이를 풍성해하는 역할을 하고, 이번 리뉴얼을 시작으로 영지는 본연의 성격과 재미를 유지하면서도 그 깊이를 차근차근 더해 나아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일 차 업데이트인데 일 차가 있다면 이 차, 삼 차, 사 차가 있을 수도 있는 건데 오늘은 건물 업그레이드 말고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가문의 위상 관련 깃발을 확인하라고 했는데 이것도 지금 쭉 내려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내리면 다 이제 건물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고 깃발을 이렇게 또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 깃발을 제가 지금 좀 해봤거든요. 일단 지휘소 구 단계는 바로 올렸고요. 바로 올리고 지금 영지 정보, 정보를 통해서 이렇게 식량 보관소나 정제소, 마옥관, 창고, 무역공방, 그 다음에 생활의 깃발 증축이 가능했었습니다. 근데 깃발이 가문의 위상이랑, 가문의 위상이랑 관련이 있다고 했는데 지금 가문 업적을 통해서 이제 다 증축을 해서 올려보니까 없어요. 아무것도 안 올라. 그래서 이것도 신경 별로 안 쓰시면 됩니다. 그냥 영지에서 이런 깃발을 통해서 어 그냥 자기 영지 꾸미는데 그냥 일조를 한다? 지금 이런 느낌 말고는 없습니다. 이런 느낌 말고는 없어서 어 뭐 딱히 이제 크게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영지 구 단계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영지 구 단계가 나왔는데 가문 영지 정보에서 본인의 이제 가문 생성인이나 가문 기수 총원이나 가문 전투력, 위상 뭐 이렇게 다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영지 정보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가문 업적은 딱히 상관이 없습니다. 어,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지 구 단계 일 차 업데이트가 이렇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딱히 추가된 게 없어요. 그냥 건물 레벨만 올리시면 돼요. 편안하게. 자, 그리고 서버 이전 안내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서버 이전 안내가 공지가 올랐는데 본인이 길드 탈퇴를 하시고 발레노스 빨간 꽃 제압 완료 및 길드 미가입, 어, 길드 미가입을 해야 만 구천팔백 원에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라이텐에서 가모스, 가모스에서 라이텐, 본인이 원하는 서버에 가실 분들은 이번 기회에 일주일의 기간 동안 어, 이제 하시면 됩니다. 어, 서버 이전 신청을 하시면 돼요. 유료입니다. 유료. 뭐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반려동물. 반려동물에서 제가 이거를 추가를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오늘 이제 수집에서 어, 추억 앨범 남기기에서 이제 어린 황금용이 추가가 됐어요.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의 또 추가된 반려동물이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자, 이걸 보시고 본인이 원하는 또 이제 반려동물 또 추가 선택을 해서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린 황금용 같은 경우는 길드 챔피언십 사 등 안에 든 길드들만 이제 받, 받았던 반려동물입니다. 어, 엄청 이거 진짜 오, 귀엽죠? 이쁘죠, 님들? 그치? 이쁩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메구랑 우사의 두 자매 상호작용 간 대사를 추가를 했다고 했고요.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을 해보고, 어, 확인을 해보고. 자, 그리고 대, 오늘 또 편의성 기능 중에 어, 대사막에 님들 이게 정제수가 원래는 하루에 한 번씩만 받아서 좀 이게 못 받, 놓치신 분들도 많았잖아. 근데 최대 칠 일까지 받을 수 있게끔 편의성 기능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기술에서 경직, 기절, 넉백, 넉다운, 띄우기, 바운드 순으로 이제 원래 연기 표시가 없었는데 이렇게 본인이 스킬을 가지고 경직, 기절, 넉백, 콤보, 콤보 순서를 이제 표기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안내문이 또 추가가 됐습니다. 편의성 기능 중에. 그쵸? 뭐 이거 말고는 딱히 크게 없어요. 자, 오 주년인데 업데이트가, 아, 요거 있네. 태고 강화석이 출시된 지 이 년 만에 자동 강화 설정이 올-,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는 기존이 자기가 이제 광원석, 자기 광원석이죠. 그러니까 내가 이-, 일단 여기가 십육 강이면 십육 이상을 못 띄우면 그냥 중간에 멈췄잖아요. 어, 근데 이제는 본인이 원하는 강화 수치에 맞게 돌파 목표를 정하시고 하시면 장비 강화처럼 그냥 하시면 됩니다. 편의성이 좋아졌죠, 이러면. 자, 그리고 일부 대련장 랭킹전 카르케 이용해서 삼 초의 카운트다운을 시작하도록 개선했습니다. 어, 이제 개선을 했고, 자, 이렇게 또 개선을 했고요. 자, 오늘은 오 주년이라 딱히 크게 욕을 안 하려 그러는데 진짜 업데이트 내용이 이런 편의성 추가 몇 개 말고는 없습니다. 어, 강화석 근데 똑같다고요? 어, 그래? 지금 채팅창에서도 이제 말을 해주고 있으시고요. 어, 그래서 오늘 없어요, 님들. 이렇게 또 신규 의상, 코코넛 의상이 또 추가가 됐고요. 이렇게 또 추가가 됐고, 그쵸? 어, 추가가 됐고. 자, 그리고 이제 패키지를 한번 볼까요? 벨페는 삼월 칠일 날 그리고 마저 한다 했어요. 그치? 대규모 밸런스 패치는 오늘은 벨페가 없습니다. 벨페가 없고 대규모 밸런스 패치가 삼월 칠일부터 클래스 보호, 어, 이제 클래스 특성 보호 업데이트를 한다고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월 칠일부터 아마 대규모 밸런스 패치가 또 예고가 돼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제 아까 새로 추가된 의상들 보면 랜서를 한번 볼까요? 랜서. 랜서를 보시면 어디지? 아, 팔라딘. 팔라딘을 보면 어, 랜서 여기 있다. 오, 아, 개간지다 방패. 오. 자, 그래서 패키지를 일단 볼 건데, 패키지 보기 전에 오늘 오 주년 맞이 기념 선택상자 이게 있습니다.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거를 일 순위로 생각하셔야 되겠죠? 오 주년 기념 선택상자. 본인이 원하는 물품을 하나 선택해서 하는 건데요. 제가 일단 추천드리는 건 신규 서버분들, 그 다음에 토템 사십 강이 안 되신 분들은 일 순위로 저는 근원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신규 서버분들은 진짜 필수죠. 근원이 진짜 부족하니까, 그치? 그래서 저는 일 순위로 사십 강이 안 되신 분들이나 신규 서버분들은 근원이 일단 일 순위 같고, 근데 본인이 토템을 졸업했거나 어 아니면 토벌이 많은데 매듭이 없으신 분들은 매듭, 근데 석판이 많은데 뒤엉킨 시간이 없으면 뒤엉킨 시간, 또 그게 아니면 본인은 레이드가 돌고 싶다 이러면 레이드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레이드 열 장이면 삼천 펄의 값어치가 있기 때문이죠. 예. 자, 그리고 여기서 천 펄로 구입할 수가 있고 패키지로 오천오백 원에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패키지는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그래서 저는 뭘 선택할 거, 할 거냐? 저는 토벌이 일단 사백사십만 장 있고요. 매듭이 이만, 이만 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럼 나머지 이백만 장 또 돌려면 매듭이 필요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구입을 해서 매듭으로 바꿔서 어 이제 이렇게 매듭을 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상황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은화로 살 수 있는 건 웬만하면 다 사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딱히 뭐 손해가 없으니까. 자, 그리고 아이고 협동 포인트로 전, 전풀 삼 일짜리는 무가온 분들이 진짜 기다리던 뭐 이런 뭐 좋은 어, 아이템이죠. 이렇게 협동 포인트도 다 사시고. 자, 그리고 이제 펄로 사는 것 중에 하나가 더 남았죠. 칸쿠, 칸쿠툼 레이드 입장권 선택상자. 아, 맞아. 그리고 님들 여기서 선택상자 중에서 요거 쿠툼 레이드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본인이 어 오네트 오네트 못 만드신 분들 중에 빛의 문자가 진짜 구하기 힘들잖아. 근데 그분들 빛의 문자가 없으신 분들 중에 쿠툼도 이거 열 장을 그냥 바꿔서 요거를 통해서 이천 펄이면 이십 장이잖아요. 근데 쿠툼 같은 경우는 패키지 말고는 진짜 구하기 힘들어. 이렇게 칸쿠툼 가끔 팔거나, 그치? 그렇기 때문에 쿠툼도 바꾸셔도 돼요. 오네트 못 만드신 분들은 그것도 딱 또 추천드리고요. 자, 칸쿠툼은 이거 사가지고 어, 칸 입장권은 일단 저는 받고 빛의 문자가 있으니까 요거 칸으로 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굳이 구매 안 해도 돼요. 요새는 솔직히 칸쿠툼 삼백 펄이 정가긴 한데 요새는 뭐 씨 연운 팔천 개 해봤자 님들 올려 딱히 얼마나 올라간다고, 그치? 펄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그냥 나, 다른 데 쓰시면 돼. 어, 굳이 구매 안 해도 돼, 솔직히. 그쵸? 자, 그리고 마일리지 좀 여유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행상권 해서 행상권 하시면 되고, 뭐 이제 마패 칠 세대는 좀 말 필요하신 분들 사시면 되고, 뭐 행상권 이거 해서 딱히 뭐 좋은 거 안 나오겠죠, 그쵸? 그쵸? 자, 이렇게.
어린 황금용 같은 경우는 이제 사, 길드 챔피언십 뭐 사 등 안에 든 길드만 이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오, 그래도 빛은 많이 나죠? 매듭 삼백 개. 오, 이러면 손해가 아니지, 그치? 개이득이죠. 이제 말, 마일리지 투장 가, 가치가 있죠? 개이득. 자, 그래서 이제 오 주년 맞이 기념상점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어 이제 패키지인데, 자, 일단 여기까지가 새롭게 추가된 패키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그 다음에 step up. 어, step up. 자, 일 순위는 일단 제가 걸러야 될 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자, 뱅쿰의 지연상자. 요거 걸으세요. 예, 요거는 일단 걸러. 저는, 저는 일단 고과금 기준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소중과금 입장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소중과금 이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거 걸릅니다. 요거 걸러요. 왜냐? step up이 있기 때문에. 일 순위는 이제 이 순위가 step up이겠죠? 어. 자, 그리고 요거 일단 걸르고요. 그리고 오로엔의 지연함, 이거 조화연금석 필요하신 분들 입장에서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시고, 어, 이제 조화연금석 고리 아직 그 졸업 못하신 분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조련사의 반려동물 팩. 반려동물이 진짜 급하신 분들은 뭐 구매를 하시겠지만 이것도 걸르세요. 예, 인게임에서 반려동물 계속 모아서 할 수 있습니다. 걸르고요. 자, 오주년 룬상자. 룬이 진짜 급하신 분들은 오랜만에 원뿔원으로 나오긴 했는데 이거 사는 가격이면 다른 거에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이거 살 가격이면. 자, 오 주년 벨리아의 펄팩. 이것도 가격 대비 원뿔원이고 펄도 많이 주고 행상권도 할 수 있는데 일단 걸러요. 일단 걸러. 자, 그러면 돌진 영광이기 이것도 걸러. 그러면 요, 그럼 야, 대체 뭘 사야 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 순위로는 오 주년 기념 선택상자. 제가 방금 천 펄에 산 거 있잖아요. 이거 오천오백 원에 팔거든요. 오천오백 원에 삼천 펄이다. 삼천 펄의 값어치다. 어, 개이득이죠. 그럼 이거 일 순위. 일단 일 순위. 어, 이게 싼 가격, 싼 마이로다가 일 순위. 자, 이 순위. Step up. 오랜만에 또 step up이 나왔는데 저번에 삼십만 원짜리 step up 원, 투, 쓰리 또 주는 거 있었잖아요. 그거 진짜 많이 샀잖아, 님들. 웬만한 유저분들, 중, 소중과금분들 진짜 그냥 내가 지금까지 과금 멈추다가 이거를 또 구매하신 분들이 많았거든. 이런 게 또 나왔어요. 자, 벨리아 행운상점 삼만 삼천 원, 태양의 열정, 모험의 증표, 그 다음에 해적선 입장권 이거 삼만 삼천 원, 그리고 이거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어, 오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오 주년 기념 step up 세 개 십일만 원인데, 자, 여기서 원, 투, 원, 투 또 나오잖아요. 그쵸? 이렇게 원, 투 또 주잖아요. 근데 이거 마지막 또 이것도 십일만 원이거든요. 여기서 원, 투, 쓰리 또 줘요. 그렇기 때문에 패키지에서 얻는 그 재화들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이따가 펄상점 그 언박싱 할 때 제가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많이 들어오는지 어, 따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주년 기념상품에서 기념상점이나 기념 step up, 기념상품도 다들 말했고, 그럼 결론은 이것만 사시고 이거 나머지 싹 다 걸른 다음에 이 순위로 step up까지 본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채팅창이 안 보이는데 채팅창에서 또 물어보셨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 뭐가 좋아요? 라고 또 이제 물어보시는데, 어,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신서버 기준, 그 다음에 토템 사십 강이 이제 졸업을 안 한 기준, 안 한 기준으로 일단 일 순위가 근원이고 이 순위는 본인이 필요한 거. 예를 들어서 내가 오네트인데 쿠툼 입장권이 진짜 구하기가 힘들었어. 빛의 문자가 없어. 그러면 쿠툼 레이드 입장권도 괜찮고, 근데 일반적으로 칸이 좋아요. 일반적으로는 칸이 좋은 게 맞는데, 어, 빛의 문자가 진짜 계속 구하기 힘드셨던 분들은 쿠툼도 괜찮다. 근데 아니면 토벌이 많고 매듭이 없었다. 그러면 매듭. 그리고 석판이 많았는데 뒤영키 시간이 없었다. 그러면 뒤영시도 괜찮아. 나머지 돌복은 하지 마시고, 연길도 뭐 본인 휘장 아까 말한 것처럼 이십구 강이다 이러면 뭐 연길도 한번 고려할 수도 있고, 해적섬이자 이건 하지 마시고, 핵도 하지 마시고, 지뢰가 중간중간 있긴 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펄상점 업데이트도 설명드렸고요. 이벤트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면 뭐 일단 핫타임도 이렇게 하고 있고, 출석부도 하고 있고, 감사의 망치 획득 미션, 오랜만에 또 감사의 망치가 또 돌아왔습니다. 그쵸? 이게 진짜 돌아왔는데, 자, 이렇게 또 이아이 퀘스트가 또 이제 나왔고요. 어, 출석부 이제 새로 나왔네요. 이렇게 또, 아, 이거는 그 옛날 이야기구나. 오 주년을 함께한 칭호를, 칭호가 이번에 나왔네요. 자, 한번 볼게요. 어, 아, 내 정보, 칭호. 모험형인가? 야, 바로 맨 밑에 있나? 야, 색깔이 아까 분홍 색깔 아니었어? 어? 야, 분홍색 칭호 줬다. 오! 야, 분홍 색깔 원래 구하기 힘든 건데. 그쵸? 오, 괜찮네. 아, 분홍색이 아니라 이거 자주빛인 거야? 어, 그래? 약간 자주빛? 스텝업은 가사의 해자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자, 그리고 오 주년 감사 출석 받았고요. 글자 모으기 이렇게 또 사냥을 통해서 글자를 모아서 이렇게 교환을 할 수가 있고, 석판이나 도벌, 매듭이나 모증. 자, 그리고 글자 교환소가 또 이렇게 있고, 본인이 부족한 거 교환할 수가 있고, 오 주년 감사의 망치 이게 있는데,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이게 님들 일 티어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오 주년이라서 욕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욕은 안 할게요. 근데 쓴소리는 좀 하겠습니다. 아니, 시대가 어느 때인데 백 퍼의 값어치를 왜 모르냐고 라고 말하려 했는데 근원 삼백 개가 있네? 최고보상이 근원 삼백 개가 있긴 하네요. 근데 이걸 또 하기 위해서는 또 펄을 얼마나 써야 될지 모르잖아. 그치?
아니 근데 이런 부가적인 보상이 아, 너무 작아. 이거 한 번 돌리는데 백 퍼센트야 님들. 그래서 웬만하면 님들 이거 무료, 무료 망치 하루에 세 개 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로만 하세요. 그거로만. 어. 그거 아니면 지금 답이 없어. 이거 펄로 하려 그러면 야, 너무 너무 손이야. 차라리 이거 할 바엔 행상 돌리고 말지. 그치? 이거 할 바엔 행상 돌리는 게 낫지. 레이드 입장권 이거 한 장이 뭔데 이게? 최고 보상이야 이거. 맞아? 한 번 더? 아니 뭐야? 에? 아니 이게 망치가 사람들이 왜 예전에는 진짜 개자였거든요? 펄을 진짜 몇천 퍼씩 투자해도 이득이었어. 한 번에 밀어내기 얼마인지 그거 한 번에 밀어내라고요? 칠백 펄인데요. 예를 들어서 한 번에 밀었는데 칠백 펄을 했는데 이거 한 장 줘봐. 메타를 못 따라간다니까 요정이? 아니 그 요정이란다. 이벤트 보상 이거 망치가 항상 나올 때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무료 망치만 쓰는 거야. 이거 거의 이벤트 담당자분이 거의 월급, 월급 루팡급입니다 이거. 그쵸? 이걸 왜 펄 주고 해요? 그냥 무료 망치만 쓰지. 어. 획득 미션이 있는데 흑정령 의뢰 이거 이벤트 있다 그랬잖아. 어제 이벤트 그, 미, 그 의뢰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예. 자, 의뢰 수락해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해서 의뢰 해가지고 무료 망치 받으세요. 예. 아니 근데 나 길드 의뢰를 해버렸네. 어. 아 근데 흑정령 의뢰만 있네. 흑정령 의뢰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와, 이 채팅창을 내가 껐었는데 지금 시청자분들의 그게 이벤트 수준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망치 이벤트는 그냥 무료 망치만 쓰시는 거 권장드리고요. 자, 오 주년 선물 마켓 이벤트가 또 있어요. 요거 어차피 이거 한 번도 당첨 안 됐거든요. 아무거나 고르세요 그냥. 어, 아무거나 고르세요. 어차피 한 번도 안 됐습니다 이거. 아무거나 골라. 그냥 본인이 원하는 거. 어, 무한상품 삼만 원권 오십 명 뽑네요. 예, 한, 나머지 한 명, 다섯 명, 다섯 명이고, 그쵸? 그래서 기념상점도 아까 설명드리면서, 예, 일단 대규모일 줄 알았던 오 주년 관련 업데이트 상세 리뷰 대규모가 아니었습니다. 어, 간단하게 설명 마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